자, 옵션 한번 나열해 볼게요.
네.
김치냉장고, 양문형 냉장고, 워시타워, 그리고 에어드레서, 붙박이장, TV.
네. 그렇죠. 그렇죠.
제가 뭐 놓친 거 있나요?
놓친 거요?
네.
워낙 많아서.
옵션 이렇게 들어갔고요.
네.
거기 추가적으로 제가 욕실에 비데 하나 달아드리겠습니다.
오.
네. 네, 안녕하세요. 집프로TV의 솔직 담백하게 집을 소개해드리는 솔프로입니다. 자, 오늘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 여기가 경기도 부천시죠. 부천시 심곡동에 위치한 신축 도시형 아파트에 나왔습니다. 자, 위로 한번 쫙 올려봐 주시면은요, 총층은 23층으로 되어 있고요.
네.
지하 3층까지 주차장이 완비가 되어 있는 오늘의 집입니다. 지금 여기 한 개 동 보이실 건데요.
네.
요거 제외하고도 지금 추가적으로 두 개 동이 더 올라가서 총 224세대가 될 예정이고요.
네.
현재는 한 개 동 88세대로 이루어진 요 한 개 동을 먼저 보여드릴 겁니다.
네.
이 현장에 나와 있는 큰 이유 중에 첫 번째 하나, 지금 말도 안 되는 파격적인 분양가를 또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나. 그렇죠.
요 정도 느낌의 신축 도시형 아파트는 지금 부천에서 4억 중반, 4억 후반 뭐 이렇게 가거든요.
네.
요즘에 아무래도 뭐 할인 혜택을 많이 진행하다 보니까 4억 초중반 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오늘의 집은 3억 초중반부터 위치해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타입별로 차이 있고 층수별로 차이는 좀 있고요.
네.
그거 감안해 주신 다음에 집 좀 보아주시면 될 것 같고, 이 밑으로 보시면은 지금 주차 내려가는 곳 보이세요?
오.
지하 3층까지 해서.
1층에는 자주주차 되어 있고 또 지하 주차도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쵸, 그쵸. 여기 또 램프형 주차로 해가지고 내려가는 길이 이렇게 빠져 있습니다. 네, 지금은 아직 입주를 안 했기 때문에 막아놨고요.
좋습니다.
다른 사람들 들어오지 말라고.
그렇죠. 그렇죠.
나중엔 요 차단기가 내려와서 나중에 우리 등록된 차들만 들어갈 수 있게 해놨습니다.
네.
네, 그리고 오늘의 집에 또 제가 말씀을 드릴 게 있는데요.
네.
이따가 영상에서도 중간중간 말씀드리겠지만 눈에 보이는 것들, 가전가구들 있잖아요.
네.
그냥 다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가구 제외하고 가전들, 그리고 빌트인 되어 있는 것들은 우리 또 구독자 여러분들 집 계약하시면 다 드리는 거니까 그냥 눈에 보이는 거 다 옵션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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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부천역 초역세권에 위치한 신축 도시형 아파트, 부천역 인프라기 때문에 뭐 따로 인프라 설명 안 드릴 거고요.
그렇죠.
안에 내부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네, 저희는 23층 중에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지금 여기가 이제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는 세대라서 먼저 올라온 거고요. 위로 올라가시면은 더더욱 뻥 뚫린 조망을 느끼실 수 있다. 하지만 오늘은 2층을 보여드릴 겁니다. 자, 전실 같은 경우에는 대리석 타일로 바닥 시공해 놓으셨고요. 일괄 소등 스위치는 이쪽에 잘 안 보이는 쪽에 딱 숨겨 놓으셨네요. 여기서 한번 잘 모르겠어요.
아, 왜 숨겨놨을까요?
나만 하려고?
<laughs> 우리 집에 이런 거 있다는 걸 나만 알라고 해놓으신 것 같습니다.
네.
일괄소등 스위치로 한번 껐다 켰다 하실 수 있고요. 신발장 키 큰 장 3칸에 중간에는 유리로 거울이죠. 거울로 시공을 해 놓으셨습니다. 띄움 시공 당연히 되어 있고요.
네.
중문 같은 경우에는 삼연동 저소음, 네이비 색깔의 프레임, 약간 파란빛을 띠고 있는 프레임으로 해 놓으셨어요.
오. 네.
바닥은 전체적으로 밝은 톤의 강마루 시공해 놓으셨고요. 들어오자마자 이 오른쪽으로 메인 욕실 하나 있으니까 욕실 한번 볼게요.
네. 네.
자, 욕실 들어오시면은 사이즈 넉넉하고요. 해바라기 수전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충분하게 나와 있고 코너 선반 나와 있습니다. 당연히 미끄럼 방지 타일에 타일은 톤 맞추셨고요. 세면대 좌변기, 거울 처리된 수납장까지 시공해 놓으셨습니다. 요렇게 열리네요. 요렇게.
오, 수납 공간도 넉넉하고 무엇보다 뭐 샤워하기에 너무 넉넉하네요.
넉넉하고 굉장히 이쁘게 되어 있고요.
예.
당연히 젠스타일 선반까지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메인 욕실 보셨고, 그리고 옆으로 오늘은 안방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1번 메인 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앞서서 말씀드리면은요, 우리 집에 지금 보이는 것들 중에 가전들, 눈에 보이는 가전들, 가구 제외하고 가전들이나 안에 빌트인으로 되어 있는 것들은 다 옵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무상 옵션인 거죠.
무상 옵션입니다.
아.
기본적으로 증정을 해드리고요.
네.
당연히 필요 없다고 하면 빼드리죠. <laughs> 필요 없다고 하면 당연히 빼드리고요.
네.
그 빼드린 만큼 지원 혜택은 또 따로 드릴 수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네. 아, 뺀 금액을 현금으로 돌려주는 겁니까?
그거는 전화 문의 주세요. 천장으로 보시면은 삼성 윈드프리 시스템 에어컨 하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보시면은 붙박이 장이 들어가요. 굉장히 깊숙하고 큰 걸로 해서 넉넉한 사이즈 들어가면서 옆쪽으로 붙박이장이라 요것도 요즘에 이렇게 잘 나와요.
맞아요.
하나로 화장대까지 해 놓으셨습니다.
잘해놨네.
요렇게 해 놓으셨고, 제가 사이즈를 한번 체크를 해 드릴게요.
네. 네.
여기는 3810 나오고요.
오.
넉넉한 사이즈고 안에서 재면은 3410 나옵니다.
오, 크네요.
넉넉한 사이즈 잘 나와 있고요. 이 붙박이 하나 있으면은 저희가 뭐 따로 옷장 같은 거 놓으실 필요 없으니까 굉장히 좋겠죠.
네. 어.
안쪽으로 세컨 욕실도 하나 더 있습니다.
네.
쭉 깊숙하게 거의 메인 욕실보다 더 길어요, 사실상.
오, 커요. 맞아요.
예, 폭은 조금 줄어들었는데요. 더 길쭉하게 잘 나왔고요. 느낌은 아까 메인 욕실과 거의 동일한데 조금 더 길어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샤워하기에 좀 충분합니다.
여기를 메인 욕실로 쓰셔도 전혀 무방할 것 같습니다.
이 욕실 너무 좋네요.
너무 좋죠. 잘 나왔습니다.
안방 욕실 크면 기분이가 좋아져요.
기분이가 좋죠.
네.
이렇게 안방까지 보셨고, 옆쪽으로 꺾으면은 우리 집 주방 디귿자형 주방 쫙 나오는데, 여기 또 지금 냉장고 자리 굉장히 크게 나와 있잖아요.
오. 네.
뭐 이런 거 제가 아까 뭐 말씀드렸지만 이런 거 뭐 기본적으로 옵션으로 드리는 겁니다.
네. 근데 그 옆쪽으로 바짝 붙이면 스탠드형 김치냉장고 하나 더 들어갈 것 같아요.
빡빡할 것 같은데요?
들어갈 것 같은데?
그래요?
네.
그건 한번 시도를 해보시죠.
만약에 안 들어간다 해도 그 옆에 슬라이딩 장 하나 짜면 좋은데.
그게 딱이죠. 원래 사실상 김치냉장고 양문형으로 저희가 드리잖아요.
맞아요.
요거 하나면은 웬만하면 됩니다, 요즘.
맞아요. 그렇죠.
요즘 웬만하면 되기 때문에 요거 두 개 바짝 붙이시고 이쪽으로 붙이시고 여기다가 이렇게 쭉 끄집어내서 쓸 수 있는 상호식품 넣을 수 있는 슬라이딩 장 같은 거 하나 만들어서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렇게 활용하시고요. 디귿자형 주방 보시면 뭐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 단차준 아일랜드 식탁과 싱크볼 사각형으로 굉장히 큼직하게 나와 있고, 이런 수납 공간들도 깨알같이 이쁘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가스레인지 3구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네.
후드도 되어 있습니다. 이거 싫으시면 걷어내시고 인덕션 하이라이트 교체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밑쪽으로 보시면은 밥솥 놓는 공간, 그리고 렌지 놓는 공간, 요것도 깨알같이 잘 빠져 있어요.
뭐 이런 거 당연히 있는 거죠.
당연히 있는 건데 당연하지 않은 집들도 있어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래요?
네, 이제 옆쪽으로 보면은 거실인데 거실 이따가 보여드리고요.
네. 네.
여기가 이제 3번 방, 순서로는 두 번째이긴 한데 3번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들어가고요. 가구는 제가 옵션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맞아요.
이런 것들은 이제 빌트인이니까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네.
가구는 아니다 라는 거.
네.
사이즈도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여기가 2715 나오고요.
네.
2340 나옵니다.
크지 않잖아요.
딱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그래도 침대, 책상, 옷장이 다 들어간다는 걸.
슈퍼 싱글 침대 하나 놓고 이렇게 옷장에, 요거 어차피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그죠? 네.
얘네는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프레임들이니까 설치가 되어 있는 거니까 요대로 놓고 활용하셔라.
맞아요. 맞아요.
자녀방으로 사용하기에는 충분하다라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참 좋은 예시를 보여준 방입니다.
각 방마다 공기 순환기도 들어가 있네요.
그럼요.
몰랐는데.
네.
옆쪽으로, 그리고 중간 방도 한번 볼게요.
네.
다용도실이 딸려있는 3번 방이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집에 이제 가구 제외하고 가전은 무상 옵션이다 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아. 오.
이야, 이거 뭐야, 5구짜리예요.
이야. 네.
삼성 이거 스타일러라고 하나요? 스타일러 전 없어갖고 잘 모르겠는데, 에어드레서
삼성은, 그렇죠. 스타일러는 이제 LG 거를 스타일러라고 하긴 하는데, 그냥 뭐 다 그렇게 하는 거죠, 뭐.
1, 2, 3, 4, 5. 스타일러 뭐 에어드레서, 야, 이거 5구짜리로 있습니다.
맞아요. 오.
5구짜리 이거 무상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제가 굉장히 갖고 싶어 하는 건데 혹시라도 필요 없으신 분들 저를 좀 주세요.
그렇죠. 네. 안 줄걸요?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2820에 2535 사이즈 정도 나오고요.
네.
지금 옆쪽으로 보시면은 여기도 평생 보증이 들어가는 삼성 워시 타워가, 이것도 또 최신형 인버터 시스템이 들어간 워시타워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오. 맞아요. 하, 이거는 비싼 건데.
아, 비싼 거죠. 굉장히 비싼 거죠. 옆쪽으로 보시면은 거의 창고처럼 쓸 수 있는 보일러실 겸 실외기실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좋습니다.
굉장히 잘 되어 있다.
이게 옵션이 좋으니까 다용도실이 약간 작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카바가 되네요.
카바가 됩니다.
그렇죠.
캬바레 아니고요. 카바가 됩니다.
아, 뭔 소리예요?
<laughs> 거실 나왔습니다.
네.
거실 좀 달라요.
DP를 좀 특이하게 했어요.
그쵸? 지금 왜냐면은 저희가 거실 벽면을 3개를 쓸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이쪽 벽면, 그리고 이쪽, 저쪽. 통상적이라면 보통 이런 식으로 놓겠죠.
그렇죠.
TV, 소파, 뭐 소파, TV 이런 식으로 놓을 건데 여기가 좀 이렇게 길쭉하게 빠졌다 보니까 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소파를 창 쪽으로 붙이고 TV를 이쪽에 뒀어요.
네. 맞아요.
지금 100인치 TV 들어가 있거든요.
약간의 틀을 깼어요. 네.
100인치 TV에 소파 이렇게 놓고, 저는 근데 이 느낌도 지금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네요.
이렇게 놓고 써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 들고요. 사이즈를 이렇게도 한번 재봐드리고 이렇게도 한번 재봐드릴게요. 여기는 이건 거실 폭이 이렇게 나왔으니까 여기로는 3320 나오고요.
그럴까요? 네. 네.
여기는 5785 나옵니다.
이렇게 쓰니까 큼지막하게 쓸 수 있네요.
이렇게 쓰면 또 장점이 뭐냐면요, 지금 창 뒤쪽으로 공간을 띄워놨잖아요.
네. 맞아요.
청소할 때 좋습니다.
맞네요.
통상적으로 이쪽에다 소파 붙여놓으면은 뒤에 먼지 쌓이기가 되게 십상이거든요.
그쵸, 그쵸.
이쪽에 놓으시고 치시면은 이제 청소하기가 좀 편할 것 같다. 그리고 공간을 굉장히 널찍하고 여기가 개방감 있게 쓸 수가 있어요.
그쵸.
거실이 막 꽉 차가지고 막 놓을 거 없는 공간 같은 느낌이 아니라 좀 넓게 쓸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야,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이것도 가전이네요.
네. 그렇죠.
가전.
네.
이것도 드리겠습니다.
아, 어,
<laughs> 이것도 가전이니까 100인치 TV. 이거 브랜드가 어딘가요, 이거?
그렇죠.
자, 브랜드가 어딘지 삼성이네요.
어,
삼성으로 풀 옵션이 들어가 있는 오늘의 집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네.
당연히 여기도 뭐 천장 잘 나와 있어요. 시스템 에어컨이랑.
네.
자, 옵션 한번 나열해 볼게요.
네.
김치냉장고, 양문형 냉장고, 워시타워, 그리고 에어드레서, 붙박이장, TV.
네. 그렇죠. 그렇죠.
제가 뭐 놓친 거 있나요?
놓친 거요?
네.
워낙 많아서.
옵션 이렇게 들어갔고요.
네.
거기 추가적으로 제가 욕실에 비데 하나 달아드리겠습니다.
오,
예. 그렇게 되면은 정말 가전은 꽉 채워서 들어올 수 있는 집이 되는 거고요.
그쵸.
이 집 지금 제가 아까 앞서서 말씀드리지 않았어요.
네.
분양가가 얼마인지, 뭐 실입주금이 얼마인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다.
네.
타입별로 다양하고요. 층수별로 좀 차이는 있긴 합니다. 왜냐면 2층과 23층이 금액이 동일할 수는 없어요.
그렇죠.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층이 많이 높기 때문에 고층과 저층의 차이는 조금 있으나 저층 세대 기준으로 3억 초중반부터 시작을 합니다.
괜찮네요.
지금 여기 부천 심곡동입니다.
맞아요.
부천 초역세권에 위치한 집이 3억 초중반부터 시작을 한다라는 거, 물론 타입별 층수별로 다르다는 거 이해해 주시고요.
네. 그렇죠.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담보 실입주금으로 3천만 원부터 시작이 가능하십니다.
오, 괜찮네요.
3천만 원부터 시작이 가능하다는 말이 무엇이냐? 조건이 더 괜찮다라고 하시면 단돈 1천만 원, 2천만 원 가지고도 이 집의 주인이 되실 수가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부천 심곡동에 있는 도시형 아파트 싹 다 보여드렸고요. 옵션 빵빵하고 조건도 좋고 입지 조건도 굉장히 훌륭한 오늘의 집. 자, 풀영상 시청하셨으니까 이젠 전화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우측 상단에 노출되고 있는 번호로 전화 한 통 주시면은 저 솔프로 그리고 우리 강프로님께서 친절하게 상담을 도움 드릴 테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용기 한번 내시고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그럼 솔프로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날게요. 안녕.